아유, 안녕하세요.
어,
<laughs> 안녕하세요. 이런 데 나오기 처음인데 <laughs> 좀 얘기하기가 그러네요. 저는 오래전에 한 십 년 됐어요. 유방암으로 시작해가지고 또 유방암뿐이 아니라 비장애까지도 있어가지고 그 종양내과 선생님이 치료가 얼른 못 해주셨어요.
어, 어,
그래가지고 두 달 동안만 계속 검사 검사하고 저를 치료 어떻게 해준다는 말이 없어가지고 제가 선생님한테 물어봤어요.
음,
왜 두 달 동안 나를 어떻게 치료해준다는 말은 안 하고 검사만 시키냐.
음, 음,
저는 마음이 좀 그렇다고 그랬더니요. 그때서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유방암만 있는 게 아니라 비장에 뭐 있기 때문에 거기서 조직을 떠내면 피가 안 멈췄기 때문에 조직을 못 떼어낸대요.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지를 지금 교수님들하고 상의를 계속 하는데 자기네도 지금 대책이 안 쓴다는 거예요.
음,
그러더니 그러면 저를 어떻게 하시겠냐고 그랬어요. 그랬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그러면은 내일 아침에 다시 한번 또 검사를 해서 그냥 한번 밀고 나가보자고 저한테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새벽 여섯 시에 나가서 제가 진짜 항암을 열아홉 번을 했어요. 그리고 제 삶을 이미 포기를 하고 저 요양병원으로 들어갔어요.
그, 그때 지금 암, 유방암, 비장암 요때가 언제예요?
예, 그 십 년 됐어요, 지금.
아, 십 년 됐고, 어.
아, 예. 그래도 요양원에 가서 제 삶을 다 정리하고 요양원으로 들어갔는데, 저, 거기서도 저는 아프다고 가만히 누워있질 않았어요. 계속 학교 운동장이고 산으로 가서 이렇게 운동을 했어요. 제, 그렇지며.
그, 그때는 신발 신고 걸으셨겠다. 예, 예, 예.
그래도 그 운동을 했고, 자, 이 년 전에 또 제가 하혈을 그렇게 많이 하고 피를 그렇게 쏟았어요.
예, 예, 예. 어, 음,
아, 근데 이 적은 병원에서 뭐 소견서를 써주면서 대학병원으로 가려는데 서울대에서, 원래 제가 서울대에서 했기 때문에 서울대로 가야 되는데 육 개월을 기다리래요. 저는 지금 급한데.
음,
그래서 다시 한림대에다가 거기다 예약을 해놓고 한림대에다 또 전화를 했어요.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또 이제 검사를 이제 한 십오 일인가 그 정도 기다렸다가 검사가 바로 됐어요.
음, 음, 음.
어우, 그 너무 저는 막 급한 거예요. 막 화장실 가서 무서워서 화장실을 못 가는 거예요. 이제 이 노이로제가 걸린 거예요.
하혈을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,
예, 처음에는 이렇게 대변에 이 빨간 피가 나왔는데 나중에는 막 쏟아지는 거예요.
어, 어허,
그래서 제가 대장암 저기가 전이로 됐는 줄 알았어요.
어,
전이로 됐는지 알았는데 거기서 계속 검사를 하면서 이제 여기도 은, 저는 원래 아파도 누워있고 아주 못 일어날 정도 아니면은 나와서 걷는 사람인데 여기를 가, 걷게 됐어요.
음,
이 황토를 하기 전에요.
음,
근데 이제 제 친구와 여기 계시는 본부장님이 맨발을, 신발을 벗어보라 그래서 제가 신발을 이제 많이 망설여가지고 벗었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한지 이거 항토 하기 전서부터 맨발을 걸기 시작했는데 거기서 한림대에서 약을 지금 몇 개월치를 줬는데 딱 한 달치만 쓰고 제가 끊었어요.
음.
딱 끊고 계속 이제 검사를 작년에 대장암 검사 두 번, 직장암 검사 해가지고 여섯 번을 했어요.
어, 음.
근데 계속 맨발 걷고서부터 약도 이제 제가 다 끊고 안 썼는데 시월에 검사를 했는데 제가 봐도 놀랄 정도로 이렇게 완전히 매끄럽게 깨끗하게 됐어요.
깨끗하다.
와.
너무 감사하고 지금 이제 혹시 몰라서 이제 몇 개월 더 지난 년에 선생님이 한 번 더 검사를 해보자.
음, 음,
요번에는 대장까지 또 정모를 하자 그래서 내 올 오월에 지금 또 잡아놨어요.
음,
근데 제가 처음에 이렇게 내시경으로 이렇게 이제 하면서 인터넷으로 이렇게 보면서 했는데 내가 봐도 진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너무 많이 안 좋아가지고요.
음.
근데 약도 끊고 이것만 걸은 것밖에 없는데
자, 맨발 시작을 언제부터 하셨어요?
작년 여기가 한 봄서부터 했나 봐요.
작년 봄부터. 그러니까 지금 일 년 정도까지 채 안 됐네.
예, 예. 예, 예, 예.
예, 예, 예.
이제 일 년 돼가는 거죠.
일 년 돼가고,
근데 시월 달에 선생님이 봐도 제가 봐도 아주 이게 매끄러운 거예요.
어,
너무 제가 그 이 비장하고 유방암 때문에 그게 약이 너무 독해가지고 이 뼈가 다 녹아내렸대요. 그래서 선생님이 저 뼈로 전이된 것 같다고 한, 제가 가서 말씀드렸더니 뼈는 전이 안 되고 약이 너무 독해서 이 녹아내렸으니까
어, 녹아내렸다. 어,
음,
거기에 대한 치료를 해야 된다고 내가 해줄 수 있는 거는 진통제밖에 줄 게 없다.
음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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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제가 진통제를 너무 아플 때만 먹고 안 먹고 끊었어요.
음,
음,
그 진통제 갖다 놓은 것도 통으로 그냥 있어요.
음.
그리고 여지껏 그게 이겨내가지고 왔는데 이번에 이제 또 이렇게 이제 제가 그렇게 하혈을 하고서부터 그 약도 다 끊고 이제 이제 한 달은 복용을 했어요.
음.
했는데 아 이게 아닌 것 같다 해가지고 끊고 이제 요거 맨발만 걸었는데 시월에 그렇게 좋은 결과가 나와서
한, 하루에 얼마나 맨발 하셨어요?
보통은 두 시간은 하죠.
보통 두 시간 하셨고, 그러니까 작년 이월부터, 이월부터 해서 시월 달까지니까 팔 개월 동안 이제 맨발 열심히 하셨고, 깨끗해진 그런 결과가 됐구나.
예, 예. 예, 예. 하고 지금까지도 예, 예, 예. 그리고 아직까지도 이제 새벽에 못 나오면 저기 뭐야 낮에라도 나오고 진짜 저 여기 있다가 열심히 걷고 있어요 지금.
어,
너무 깨끗해진 걸 보고 제가 봐도 막 감동이 너무 넘치는 거예요.
아이고.
너무 고마워서요.
<laughs>
아, 유방암도 그 종양내과 선생님이 이 비장에 이제 유방암은 괜찮은데 이 비장이 문제잖아요. 조직을 못 떼내니까. 선생님이 그러는 거예요. 어느 날 날 부르더니 선생님이 그 선생님이 웃는 선생님이 아니에요. 이 환자한테 지쳐가지고 어느 날 날들 막 웃으면서 약이 잘 받았어요. 비장이 싹 없어졌어요.
야, 야.
저 그, 그 소리 듣고 너무 행복했어요. 네.
맨발약.
네, 너무 행복했고 또 저기가 제가 그 삶을 다 포기한 사람이라 진짜 이 그 남들은 막 선생님 붙들고 그렇게 아프다는데 울고 불고 막 붙들고 막 그랬는데 저는 울지도 않고 내가 마음을 정리를 해가지고 그 병을 얻고서부터 은행서부터 가가지고 직장 다니면서부터 다 그것도 다 정리를 한 거예요. 어, 정리를 해서 아기가 너무 어려서 또 엄마가 이렇게 베랑가리 죽으면 애들이 방황하잖아요. 또, 또 나쁜 짓도 할까봐 애들 통장에 각 돈을 다 넣어주고 이미 다 정리를 했었어요.
아, 그 지금 재산을 다 애들한테 넘겼다고?
예, 예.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신랑은 알아서 할 거는 따로 해놓고 그랬는데 이렇게 이제 살아가지고 또 작년에 그런 고비를 또 넘기고
아, 다 해놓고. 아.
달라고 그래.
네. <laughs> 고비를 넘기고 이렇게 살았어요. 그래가지고 아우 정, 작년에는 막 하혈할 때는 아 내가 이게 대장으로 전이 됐구나.
어,
항상 그 머릿속에는 있어요.
음.
암으로, 암으로 많이 겪었기 때문에 암으로 내가 이 다음에 죽을 것이다.
아니, 그러니까 비장은 어떻게 됐어요?
깨끗해졌다는 거지.
그, 그럼 유방암도 없어졌겠네.
유방,
유방도 깨끗해졌어요. 완치받았어요. 그런데 이제 완치받고 그 하혈을 그렇게 했다고요. 해가지고 또 했는데 그거 약을 안 쓰고 한 달만 쓰고 먹는 약도 몇 번 안 먹고 약은 딱 끊어버렸어요, 제가.
어.
끄고 이제 이걸로만 걸었는데 시월 달에 그렇게 깔끔해졌어요.
그러니까 하혈도 다 없어지고, 하혈하는 것도 다 없어지시고, 예.
예, 예, 예. 예, 근데 이제 제가 조금 이렇게 오래 운동을 하면 피곤한 건 있어요. 그러면 좀 들어갈 때는 좀 내가 내 몸을 아니까 가서 좀 쉬어요. 쉬었다가 또 다시 움직이고 저 노력 많이 했어요.
음.
돈 다 뺏어가지고 박동창 해야 됩니다.
자, 가면서 우리 연세, 연세가,
아, 저, 저요?
연세랑 나이.
어, 육십구 세, 어, 성함이 조명희님, 지금 얼굴이 막 반질반질 하잖아요.
육십구 세요. 예, 예, 예. 조명희. 예, 예.
완전히 그냥 깨끗하고,
아니, 그 병이 깨끗해졌다니까 기분이 나부터도 좋아지는 거예요.
어,
그냥 가만히 있어도 웃음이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. 그때는 내가 죽을 것 같았어요. 오죽했겠어요. 저, 제가 아침에 직장에 가가지고, 저 아침에 사표 내고 점심 때 사무실에서 보따리를 싸가지고 왔어요. 그랬더니 사무실에서 막 그 위에서 막 부른 거예요. 네, 불러가지고 그러고 제가 진짜 다 포기하고 그런 상태에서 이렇게 나왔으니 얼마나 기쁘겠어요.
음. 자, 그래요.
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너무 행복합니다.
예. 어, 아이고, 그래.
그리고 회장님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.
그래요. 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
그리고 제가 딱 한 가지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거는 아파도 내 노력이 중요하고 또 뭐 의사도 잘 만나야 되겠죠. 그리고 주위의 사람도 잘 만나야지 세 박자만 맞으면 내 병은 언제든지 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음.
의사 선생님한테 맨발 한다는 얘기는 안 했어요?
아이고,
예?
의사 선생님한테 맨발 하고 있다는 얘기는 안 했어요?
아니요, 다른데 거기 서울대학교 교수는 저하고 이미 끝났어요. 그리고 맨발을 걷는다는 거는 근데 또 이 뼈, 이게 뼈가 또 녹아내.
그런데 의사 선생님한테 그런 얘기 좀 했냐고.
아니, 했죠.
그랬더니 뭐라래요?
이 고개를 깨우뚱. <laughs> 예, 아직까지는?
음,
그 약 때문에 난 줄 아는구만.
예?
의사 선생님이 약 때문에 난 줄 알겠어.
예, 근데 약은 안 먹었어요. 선생님한테 너무 잘 먹었다고 얘기해야죠.
음.
아, 세상에.
<laughs> 자, 하여튼 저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어, 예. 저, 아, 예, 감사합니다.
이 지금 유방암, 비장에 있는 암, 그리고 어, 막 하혈 막 이러니까 거의 뭐 죽음에 가, 가셨던
또 하열, 하열. 음.
저, 제 몸에 수술 안 한 데가 없어요, 지금.
거고,
어.
무릎, 눈, 이 또 오진을 해가지고 이 코까지, 멀쩡한 코까지 수술하고 또 자궁도 다 드러냈어요, 저는.
어머. 아유.
지금 수술을 안 한 데가 없어요.
아유.
자궁 수술은 왜 하셨는데?
뭐, 이, 이만한 혹이 있어가지고요.
아, 근종이 있어가지고,
아유.
예, 예, 예.
어,
그게 열두 시에 자면은 새벽 여섯 시까지 한 시간마다 화장실을 가는 거예요, 제가요. 그래서 이제 그것도 수술을 하고 그때서부터 시작한 게 이 무릎.
음,
이게 제 몸에, 그래서 서울대 교수님한테 가서 저는 더 이상 수술은 안 하겠다. 그러니까 선생님이 수술을 안 할 테니까 선생님이 해줄 수 있는 데까지 해줘서 날 낫게 해달라. 난 절대로 수술은 그만하겠다. 그랬더니 그 선생님이 웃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회전근개가 여기 끊어졌는데 선생님이 그 주사 한 대 수술 날짜 잡아놓고 제가 서울대를 가서 얘기를 했어요.
아.
매달렸어요. 그랬더니 뭔 주사를 맞았는지 한 대 맞고 여지껏 안 맞았어요.
음.
그거 끊어졌는데.
자, 또 어찌됐든, 저, 유방암은 수술, 유방암도 수술하셨어요?
예, 예.
어, 비장도, 비장은 수술을 못 하셨고, 어,
어머.
못하고 그냥 난 거고요.
어, 난신 거고.
예, 예, 예.
그러니까 뭐, 어찌됐든 우리 조명희님의 지난 십 년의 그 삶은 이 질병과, 어, 이 고통 속에서 지금 살아오셨는데, 어, 그 과정에 이제 그, 어, 어찌됐든 뭐 현대의학의 도움도 있었고요.
예, 예. 너무 힘들었어요. 예, 예.
근데 이제 그 도움을 넘어서 가지고, 어, 근본적인 원인을 맨발로 해소했기 때문에 이렇게 건강한 삶을 이제 되찾으신 겁니다. 그러니까, 어, 예, 그러니까 지금, 어, 일 년의 맨발 걷기로, 어, 과거 십 년 이상의 그, 그야말로 죽음에 직면한 그 고통과, 어, 좌절을 지금 넘어서신 거예요.
어, 앞으로도 열심히 할 거예요. <laughs> 예.
이건 완전히 인간 승리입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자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그래요. 얼굴도 막 너무